나는 오늘 도망치지 않기로 했다. 중학교 이 학년 희연이의 이야기예요. 힘들면 잠깐 쉬어가도 돼. 근데 멈추지만 마. 그 말은 마치 얼어붙은 마음 한가운데에 작은 온기처럼 스며들었다.
안녕하세요. 경영학 박사 해오름 징검다리입니다. 저는 이십 대 초반 서울 가락동의 한 은행 창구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를 가르치고 마음을 나누는 일에 더 큰 기쁨을 느껴 교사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그렇게 삼십이 년 동안 교단의 서며 학생부장, 생활지도, 장학사, 그리고 교장으로 퇴임하기까지 아이들의 눈빛 속에 길을 찾고 부모와 자녀 사이에 단절된 마음을 잇기 위해 쉼없이 걸어왔습니다. 지금은 대학교에서 회계세무학과 교수로 또 교육청과 법원에서 관계 회복을 돕는 조정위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교직 시절 직접 만들었던 청소년 감동 캠프의 감동을 이제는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 또한 누군가의 멈춰선 마음에 다시 힘을 싣는 작은 징검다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당신의 회복과 걸음을 응원합니다.
어떤 날은요, 그냥 존재 자체가 죄 같았던 이야기. 희연이는 오늘도 급식판을 들고 교실 한쪽 구석으로 향했다. 자리엔 이미 세 명이 앉아 있었다. 누구 하나 눈을 맞추지 않았다. 빈자리가 있었지만 여기 앉아라는 말은 들을 수 없었다. 희연은 잠시 망설이다가 그 뒤쪽 아무도 없는 책상으로 갔다. 조용히 그리고 재빨리 먹고 일어났다. 그 순간 뒤에서 들려온 소리. 아직도 안 끼네, 불쌍해. 지가 튕긴 거지 뭐. 목소리는 작았지만 날카로웠다. 무심한 말투 속에 담긴 칼날은 희연이의 마음을 또 찔렀다. 나는 언제부터 투명해졌을까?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희연이는 방에 들어가 문을 잠갔다. 엄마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대답하지 않았다. 희연아, 밥 먹어. 지금 몇 시야? 희연아, 숙제는 했니? 희연은 이불 속에 파묻혀버렸다. 문득 스마트폰을 켜보았다. 그 단톡방엔 여전히 자신이 초대되지 않았다. 그 애들끼리 찍은 셀카가 줄줄이 올라와 있었다. 하트 이모티콘, 웃는 얼굴, 꺄 넘 재밌었어 같은 말들. 희연은 자기 얼굴이 이 사진들 안에 어디에도 없다는 걸 다시 확인했다. 지워진 느낌. 지워져도 아무도 모를 존재. 그게 요즘의 자신이었다. 엄마도 모른다. 엄마, 나도 힘들어. 그 말을 꺼내보려 했던 순간은 수도 없이 많았다. 하지만 언제나 먼저 날아오는 말은 이거였다. 요즘 왜 이렇게 예민해? 좀 웃으면서 살면 안 되니? 너 성격 좀 고쳐야 해. 엄마는 희연이의 얼굴을 보지 않고 말할 때가 많았다. 눈은 늘 스마트폰이나 설거지에 가 있었다. 말을 해도 안 통해.
애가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그런 말이 엄마의 입에서 나올 때면 희연은 아, 난 그냥 고장난 존재구나 싶었다. 편의점 앞 멈춘 시간. 그날은 학원도 가지 않았다. 교복 그대로 책가방을 맨 채 편의점 앞벽에 등을 기댔다. 사람들이 오가고 도시의 소음이 들리지만 그곳은 마치 시간에서 분리된 공간 같았다. 그냥 멈춰 있고 싶었다. 숨고 싶었다. 사라지고 싶었다. 그 순간 누군가 희연 앞에 다가왔다. 아가야, 어디 아프니? 희연이 고개를 들었다. 할머니였다. 등이 굽었고 손에는 장바구니를 들고 있었다. 희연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저 눈만 마주쳤다. 할머니는 조용히 웃었다. 힘들면 잠깐 쉬어가도 돼. 근데 멈추지만 마. 그 말은 마치 얼어붙은 마음 한가운데에 작은 온기처럼 스며들었다. 눈물이 난 건 누가 뭐라 하지 않았기 때문. 집에 돌아와도 희연은 말하지 않았다. 대신 그날 밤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 누가 뭐라 해서가 아니라 누가 뭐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할머니는 아무 요구도 판단도 충고도 하지 않았다. 단지 쉬어가도 된다고 넌 잘 살고 있다고 말했다. 그 말 한마디가 그동안 자신을 향해 날아든 말들보다 훨씬 더 크고 무겁게 가슴에 남았다. 작지만 큰 용기. 다음날 학교에 간 희연이는 쉬는 시간 조용히 복도로 나왔다. 담임 선생님은 복사실에서 나오고 있었다. 희연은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선생님, 잠깐 상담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담임 선생님은 잠시 놀란 듯 했지만 이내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 한마디, 상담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말은 희연이가 처음으로 꺼낸 도망치지 않겠다는 선언이었다. 다시 나를 그리다. 상담실에서의 첫 시간 희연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선생님도 강요하지 않았다. 그저 빈 종이를 내밀며 말했다. 여기에 지금 기분을 색으로 표현해 볼래? 희연은 검은색 색연필을 집었다. 그리고 종이 한가운데를 짙게 칠해 나갔다. 검은 점이 퍼져나가는 그 안에서 어쩐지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 회복은 한순간이 아니라 한 발자국. 몇 주 후, 희연은 더 이상 따돌림에 울지 않았다. 물론 친구들과 금세 친해지진 않았다. 하지만 예전처럼 움츠러들지도 않았다. 무엇보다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게 되었다. 어떤 날은 우울했고 어떤 날은 기운이 났다. 그 모두를 그날 그날 색으로 표현해보고 선생님과 이야기해보는 시간이 자신을 붙잡아 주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편의점 앞. 몇 달 뒤 희연은 다시 편의점 앞을 지나다 그날의 할머니를 떠올렸다. 가방에서 작은 손편지를 꺼내 들었다. 그날 제게 해주신 말 쉬어가도 된다는 말씀이 제 삶을 붙잡아줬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저는 지금도 천천히지만 계속 나아가고 있어요. 희연은 그 편지를 그 자리에 놓고 돌아섰다.
할머니를 다시 만나지 못하더라도 그 말은 평생 자신 안에 남아있을 거라 믿었다. 누군가에게는 별거 아닐 수 있는 말, 쉬어가도 돼. 너 잘하고 있어. 그 한 문장이 어떤 아이의 삶 전체를 붙잡아줄 수 있습니다. 희연이처럼 지금 이 순간에도 마음속에 상처를 안고 있는 청소년이 분명 있을 거예요. 당신의 따뜻한 시선, 한마디 말이 그들에게는 회복의 징검다리가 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 사시는 지역과 여러분의 기억 속 따뜻했던 한마디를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희연에게 닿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